Harry Potter has caught the snitch! Gryffindor!
네, 저는 한국 퀴디치 팀에서 주장을 맡고, 있, 맡고 있고 또 서울 펍스킨스라는 서울대 퀴디치 팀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이송윤이라고 합니다. 퀴디치는 이게 왜 해리포터에서 시작되어서 현실화 시켜가지고 만든 스포츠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케이프라는 공을 가지고 후프에다가 공을 넣고 아니면 스니치를 잡아가지고 득점을 할 수 있고, 해리포터의 퀴디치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빗자루를 그 없이는 퀴디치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빗자루 나, 나름의 기능이 있는 게 공을 넣는 와중에 빗자루에서 떨어뜨리면은 그게 점수 인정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나름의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. 퀴디치가 매력이 있다면은 혼성 스포츠라는 점이 되게 매력인 것 같고요. 그래서 대부분의 스포츠는 남자 리그 따로 있고 여자 따로 있고 이렇게 따로따로 경기를 하잖아요. 근데 퀴디치는 함께 이렇게 섞여가지고 이렇게 동등하게 경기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이쪽 이쪽. 그렇지. 나 중간. 그렇지.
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알고 있을 거예요, 퀴디치가 뭔지. 그래서 미국에서는 되게 막 백몇 개 팀의 팀이 존재해서 되게 유명하고, 유럽에서는 되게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어요, 도시별로 막. 우리나라 경우에는 뭐 저희가 처음 만들었고 또 다른 데서도 약간 만들 준비를 하고 있어요.
빨리! 지금! 어,
저희가 <laughs> 아직 만들어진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되게 야심차게 그 이 년마다 한 번 열리는 퀴디치 월드컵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국 대표팀으로서 출전을 하게 되었어요. 저희 목표는 이 승 <laughs> 정도? 이제 막 생겨났으니까 못하는 그런 팀들에 속하거든요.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일곱 명이 최소 인원인데 저희가 일곱 명밖에 없어가지고 교체 선수가 없어요. 그래서 네, 그 점이 가장 어려운 점인 것 같아요. 일단 퀴디치가 시도를 해본다면 생각보다 훨씬 더 재미있는 걸 알게 될 것이고, 네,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퀴디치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